야, 여러분 드디어 우리 위대한 흑마술사 김준표님 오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실 또 그게 있거든요. 마술이라는 게 옆에서 보면 보일 거야.
음,
아.
어, 왜냐면 이게 각도의 그 앵글이 되게 중요한데 마술이.
그죠, 그죠.
저도 이제 뭐 manipulation 같은 걸 좀 했었어요.
어.
네, 약간 이렇게 한, 한 육십 장 정도 얇은 카드로.
진짜요? 아.
아시죠, 아시죠?
아니, 알죠. 당연히 알죠.
그거 이렇게 했었는데
아. 그럼 그 manipulation만 연습하셨나요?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하시는 마술도 하시나요?
뭐 몇, 몇 가지 좀 있잖아요.
음.
뭐 카드 마술 간단한 거. 근데 클로즈업 마술보다 약간 스테이지 마술 쪽으로 카드 막 크기 줄여서 요만하게 만들어서 없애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공연 영상이 남아있나요?
아, 그거 없죠, 없죠, 없죠.
없어요?
남아있으면 거의 우리 매직방 형님처럼 돼요.
음.
<laughs>
마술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이라도?
아니요, 저 실제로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러면 어디서 보셨나요?
그래서 오늘 너무- 저 그냥 이제 매체에서 보고 유튜브에서 보고 이게 전부였던 것 같아요, 저는.
혹시라도. 음. 그 궤도님은 동전 마술이 제일 신기하셨다고. 지금까지 봤던 마술 중에 그게 제일 신기하셨나요?
아니, 아니.
아니면
저는 사실은 준표님 마술을 많이 봤는데 동전 마술이야말로 진정한 정말 그 자신의 개인기다. 진짜 손만으로 하는 거.
음,
저는 엄청 신기했던 게 제 마음을 읽는 그런 마술 있잖아요.
아.
그럼 제가 지금 두 분한테 여쭤봤는데 두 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봤던 것 중에 마술이 제일 신기한 게 어떤 거였는지, 동전 마술이 제일 신기하다고 얘기해 주셨고 음.
네.
남의 마음을 읽는 마술이 되게 신기했다.
네.
이 두 개를 합쳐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머릿속으로 지금 카드 하나만 생각해 주시고 생각하셨나요?
네.
어, 그러면 혹시 핸드폰이나 아니면 다른 데다 그 카드를 좀 적어주실 수 있나요?
오, 좋아, 좋아. 제가 적어, 제가 적어.
마땅치가 않아서, 네.
제가 적을게요.
아니면 메모장을 켜서 주세요.
자, 제가 적을게요.
그럼 메모장을 켜주시면 거기다가 이제 적어주시겠죠?
제 핸드폰에다가.
거기다가 적어놓을 거예요.
어, 요, 요, 여기 적어, 여기 주세요.
네.
여기 적어주세요. 이거 절대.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트릭이야.
보셨나요? 카드?
어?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이거는 일반적인 거 아니다.
조커는 아니죠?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저 잘못 썼어요.
뭐야, 뭐야.
잘못 썼어요.
어, 그럼 다른 카드로
잘못, 잘못 써, 잘못 써?
잘못 썼죠?
바꾸시면 다.
이거 카드 아니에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어쩐지.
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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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떤
그쵸, 그쵸. 아니요.
네.
잘못 썼어.
거냐면은 예를 들어 성하고 이름을 써야 되는데 김박 이렇게 쓴 거예요, 지금.
네.
<laughs>
아, 좀 다른 식으로 쓰셨구나.
예를 들어 뭐, 뭐, 쓰리 스페이드 이렇게 되는데 스페이드 클로버 이렇게 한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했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했지. 이렇게, 이걸 생각했는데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잘못 썼죠.
음,
잘못 썼죠.
됐어. 이번에 됐어, 이번에 됐어.
<laughs>
음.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거는, 이거 맞추면은 이건 진짜 마법이다.
잘못 썼죠. 잘못 썼죠.
왜냐면은 아예 잘못 썼거든.
카드가 바뀐 거죠?
네. <laughs>
그러면 첫 번째 쓴 카드랑 두 번째 바뀐 게, 아, 근데 두 장 다 맞출 거라서 어차피 괜찮아요.
바뀌었어요. 어, 진짜로?
예, 어차피
잘못 쓴 것도?
어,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첫
두 장 다.
첫 번째 건 아예 카드가 아니야.
번째는 카, 카드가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스페이드 하트 뭐 이렇게 쓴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쓴 게 맞죠?
그렇죠, 그렇죠. 뭐, two, 어, two.
맞췄잖아요, 처음 거. 그리고 스페이드 하트라고 쓴 게 맞죠?
응?
라고 얘기해서 처음에는 그렇게 쓰신 거고 두 번째 이 하트라고 쓰셨잖아요.
처음에는,
정확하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쓰신 거 아니었어요? 저는 보자 보자.
잠시만요. 저 땀이 너무.
어? 잠깐만.
<laughs>
그죠, 그죠.
아, 이거 짰, 이거 짰다, 진짜.
아, 진짜!
아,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진짜 결백해요. 잠시만요.
짰다, 이거 진짜.
아니, 진짜 결백해요.
이거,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완전 신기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사실 생각 맞추는 건 되게 쉬웠죠.
응, 어, 저 진짜 신기했는데?
그러니까 이 마술이 진짜 신기해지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진짜예요. <laughs>
손으로 이제 주먹을 꽉 쥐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나왔던 카드를 생각하는 거예요. 나왔던 카드가 하트 이어서 되게 놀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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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천천히 이제 이렇게 펼쳐보시면 새끼손가락부터 동전이 바뀝니다. 그래서 동전을 보면 동전에 <laughs> 정확히 이렇게 하트 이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어, 진짜로? 어, 뭐야, 뭐야, 뭐야!
뭘로 잡을지는 모르겠는데 하트, 아, 보이긴 보이네요.
어, 자, 보인다, 보인다.
하트 이라고.
뭐야, 이게? 와, 신기하다, 이거 진짜.
어, 어, 신기하네요.
근데 투, 이거, 이건데, 이거는 짰지, 이거는 two heart가 이렇게 써있네.
진짜 말도 안 돼요.
에이, 이거는 짰다, 이거는.
아, 신기해라.
이거, 이게. 에이, two heart.
와, 나, 와, 그럼 다시 해봐요. 음, 억울하네?
마술, 마술 뭐 다시 보여드릴까요?
어.
<laughs> 저,
한 번만 섞어주세요.
이거.
혹시 좋아하는 카드 있으세요?
자.
그냥
저는 일단은 다이아. 사, 어, 뭐야!
아야.
필군 뭐야, 씨. 내가 사 다이아 생각했는데 맞췄어.
<laughs>
어,
필군, 필군도 마술사야?
어, 당신!
내가 사 다이아 말하려고 했는데 필군이 먼저 사 다이아를 썼어, 저기다가.
어, 아는 분이세요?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야.
음, 신기하다.
어떻게 알지?
원할 때 스탑 해주시면 됩니다.
쏘!
어, 잠깐만요. 나머지 카드를 보면 전부 다 다른 카드예요.
네.
아무거나 하나 고르신 거 맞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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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다음에 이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거 사 다이아일 리는 없어, 진짜로.
이게 사다이아몬드라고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진짜.
사다이아몬드일 리가 없죠.
이거 아니고, 절대 여기 있어.
네. 보여주세요.
아, 이거 봐, 보여줘?
네, 보여주세요. 화면에 보여주시고 잘 기억해 주세요.
야!
<laughs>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신기해라.
나, 이, 아, 이거는 근데 준표님이 이 정도로 대단한 거야. 이미 손에 잡는 순간 다 뭐가 뭔지 아는 거야. 문제집에 몇 페이지를 펼치면은
가져가세요.
어, 하나 뽑나요?
어? 집합이 나오는지 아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냥 이러다가 사다이아가 있으면 그냥 딱 숨겨서 이렇게 했고 하는 거지.
그다음 보여주시면 됩니다.
음.
카드 하나. 고르신 거 맞죠?
줘봐.
아무거나.
네.
보여주세요.
저 뭐 골랐어요? 뭐 골랐어요?
카드를 하나 지금 고르셨어요.
제가 생각하고 고른 게 맞는지 확인하는 거잖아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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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각했어요?
생각하고 고른 건? 어,
생각하고 골랐어요, 저. 그거 아니에요?
뭐?
뭘 생각하셨어요? 아니, 일단 보여주세요. 카드가 뭔데요?
오! 아!
와!
생각한 카드는 뭐였어요?
전 큐, 퀸 하트요.
하트 퀸.
네.
하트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생각하는 카드예요.
아.
하트 킹이라는 카드는 아, 퀸인가요? 킹인가요?
하트퀸?
퀸. 오케이, 알겠어요.
네.
이미 하트퀸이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신다. 이 카드 자체가 거의 한 몸인 거야, 준표님은. 그래서 이미 지금 하트퀸이 어디 있는지 알고 계셔.
네.
근데 어쨌든 사다이아몬드를 고르셨고
네.
어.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카드.
어?
손가락으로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면 카드가 이렇게 공중으로 날아가서 하트 퀸인가요?
저 하트퀸으로 바뀌었나 보다. 뭐야, 뭐야.
킹인가요? 제가 헷갈려서.
퀸이요.
퀸 하트랑 사 다이아몬드랑 바뀌는 거예요.
퀸.
이거 하트퀸으로 바뀌었다 벌써.
그래서 예.
나 어떻게, 나 못 봤어. 놓쳐. 와, 씨.
신기하네.
<laughs> 야.
아, 근데 헷갈리셨잖아요. 제가 킹인지 퀸인지 헷갈리셨잖아요.
내 눈을 떼면 안 돼.
퀸인지 킹인지 아니 헷갈릴 수 있죠. 당연히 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제 걸 맞췄죠?
한 번만 더 섞어주세요.
예?
내 눈을 떼지 않겠어.
한 번만 조금만 다르게 해볼게요.
네.
어.
섞고 나서 이번에 제가 이렇게 내리는 동안
<laughs> 다, 다 느끼고 있나 봐요.
전문가잖아요, 전문가.
직접 스탑 해주시면 됩니다.
스톱!
여기서요? 자, 여기서 멈춰볼게요. 여기서 멈춘 건지 여기서 멈춘 건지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두 개를 이렇게 드릴게요. 저한테 하나만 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뭐, 뭐지? <laughs> 샤샥샥?
샥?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걸 고르실 수도 있었는데 그걸 골랐고 지금 원하는 게 원래는 퀸하트가 나와도 되고 사다이아몬드가 나와도 되는데 사다이아몬드를 원하시니까 이렇게 하면 사다이아몬드가 되는 거예요.
음.
보이죠?
<gasps> 미쳤다.
<laughs> 사다이야! 와.
진짜 신기하다. 어.
이거 뭐 있다. 백 퍼센트다 이건 진짜. 제가 근데 진짜 이거 뭐 사전에 짰다 그러면 제가 진짜 솔직히 저도 짜야 되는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뭐 좀 준비해 둬야 될 게 있나요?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대.
어, 근데 침착맨님 방송에서도 하나도 짜고 친 거 없습니다.
그니까. 근데 제가 봐, 그리고 그분들 거기 성격이 짠다고 하면 안 짤 사람들이거든요.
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네.
와, 근데 이거
음, 아, 그리고 이거 참, 그리고 혹시라도 요 카드 제가 선물로 드릴 거거든요.
네.
이따가 요거랑 아니면 따로 드릴 텐데 뒷면에 뭐 적혀 있거나 이런 카드는 진짜로 안 씁니다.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제가 아니 물론 뭐 전문적으로 쓸 수도 있긴 한데 어, 어 그걸 들고 계세요.
바이시클 카드는 요거 구천, 구천팔백 원. 구천팔백 원.
잠깐만 들어주세요.
아, 이거?
예. 요렇게 하면 그 안에 퀸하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사다이아몬드 나와 있으니까.
<gasps> 않아요. 우리 안 돼요. 말도.
오, 씨!
아!
<laughs> 언제 넣었어? 이거 언제 넣었어?
와.
아, 또 놓쳤어. 아, 언제 넣었어?
신기하네.
와.
이거 언제 넣었어?
와. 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분이
네.
음.
한 분은 모양을 생각해 주시고 한 분은 숫자를 생각해 주세요.
뭐.
제가, 제가 숫자?
네, 제가 모양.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럼 제가 여기다 냅둘게요.
여기 또 뭐가 있나?
미리, 아니 미리 카드를 하나를 제가 꺼내서 바닥에다 냅둘게요.
이거 들춰봐야 돼요, 이거. <laughs>
아마 제 생각에는
잠깐만, 지금 생각해요?
숫자? 숫자 생각하실 건가요?
진짜로?
하나씩 천천히 해볼게요.
네.
두, 두 분 중에 누가 모양이죠?
제가 모양입니다.
제가, 제 숫자.
어, 모양, 모양이라고 얘기하셔서 모양이 뭐예요?
네. 스페이드입니다.
숫자 말을 말씀드려?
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제가 한 개 맞는지 한번 볼게요.
응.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이거 맞추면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뭐예요? 숫자? 팔. 스페이드 팔.
응. 왜냐면 제 생일이었거든.
음, 이게 지금 팔 스페이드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팔월이 제 생일. 이건 안 되죠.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근데 어느 순간 보면 카드가 천천히 없어지는 거예요.
어?
오, 어디 갔어요?
여기 들어갔나 또?
여기도 팔 스페이드라는 카드는 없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네, 보면
아,
아!
카드가 하나가 정확하게
장난하지 마.
아, 이거 하지 말자.
들어있고
진짜 이거 아니다.
정확히 들어있고 <laughs> 너 더
<laughs> 저 집에 가도 되나요? 너무 무서워서.
섞어주세요. 한 번만.
<laughs>
아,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카드가 그냥 손에 붙어 계신 거야. 그냥 몸인 거야. 그냥 이, 이게 그냥 몸인 거야.
아니,
그 다음에 혹시 위랑 아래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사.
위.
위에 있는 카드. 맨 위에 있는 카드가 대부분 여기를 의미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보면 칠이에요.
음, 칠.
그래서
응? 뭐야?
하면 카드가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칠로.
잠깐만, 뭐야? 뭐야?
<laughs>
아니, 간수를 좀 잘 하세요, 앞에 거는.
아니, 저, 저, 제가 똑똑히 지켜봤다고요.
아니, 자기 앞에 거는 좀 간수를 잘 하세요, 지금 이게.
<laughs> 제가 지금 똑똑히 지켜봤다고요?
근데 여기까지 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다 카드 게임에 관련된 얘기를 해요.
음. 음.
아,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 보니까 카드 게임 진짜 잘하겠다.
아, 그쵸, 그쵸. 음.
이거 뭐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냐.
음.
그래서 요 파트 때는 항상 그런 걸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은데, 여기서 카드를 한꺼번에 한 다섯 장만 가져가 주세요.
음. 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다섯 장?
저는 절대 보여주지 마세요.
다섯 장, 다섯 장?
네, 한꺼번에 가져가세요.
한꺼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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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 우르르.
그 다섯 장 맞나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저 보여주지 마시고,
네.
간수 잘해요, 진짜.
네.
네, 네.
그 다음에 혼자만 카드 게임 하듯이 카드를 이렇게 펼쳐서 앞으로 보시고 머릿속으로 거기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 간수 잘해.
이 중에 하나요?
네, 하나만 생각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막 섞어주세요. 제가 모르게 어느 위치에 있는지 무슨 카드인지를.
음, 음, 음.
모르게 막 섞어요. 오케이.
음, 음.
아이폰 쓰시죠?
예!
네, 그 다음 혹시 좋아하는 숫자가 구예요?
어, 아니요.
아니에요? 어, 그러면 저한테 이 다이아몬드 주세요.
음.
우와!
그 다음에 저한테 십 다이아몬드 주시고,
<laughs>
<laughs> 아, 이게 뭐, 이거, 아, 야, 내가 앞에 카드 간수 잘 하라고 했어, 안 했어요?
그 다음에 구 하트 주시고,
어?
그 다음 퀸 다이아몬드 주시면 생각한 카드 딱 한 장 남는데 A 클럽 맞죠?
내가 앞에 카드 간수 잘 하라고 했죠?
맞아요.
아유, 내가 이거 카드 간수 잘 하라고 했잖아요.
아, 저 진짜 잘했어요.
아, 이건 아니다, 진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했겠죠? <laughs> 도와주실래요? 스탑 해주세요.
아유. 제가 쏙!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바꿔주세요, 카드.
요거?
네. 마음에 드시나요?
어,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럼 넣어주시고 마음대로 섞어주세요.
아, 여기.
기술을 어느 정도 아시니까 저도 어, 앉아주셔도 괜찮을 거예요.
잠깐만, 그럼 잠 적어놔, 적어놔. 왜 적어놔? 왜냐면 관객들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게 해도 되고요.
육, 네, 어우, 뭐, 말했어! 말했어!
<laughs> 뭐야 지금 <laughs> 폭발.
나도 모르게 말했어! 나도 모르게 말했어!
뭐, 뭐가, 뭐가 터졌는데 지금?
아, 나 말했어! 왜요? 하정님이 욕했어?
저 욕 안 했어요. 궤도님이 하셨잖아요.
제가 욕했다고?
네.
내가 언제?
저 욕 안 했어요.
내가 욕했다고? 나 욕 안 했어.
아무도 안 했대요.
나 욕 안 했어. 저는 욕을 안 해요, 원래.
저 욕 안 했어요. 저 욕 안 합니다.
와, 근데 이거 찍으셨네요. 진짜 완벽한 포물선으로 어떻게 사람이 옆에서 터지는 걸 봤어. 이걸 마술로 빨리 덮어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섞으신 다음에 중간에 넣어서 그 카드가 어쨌든 나오기는 해야 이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직접 맞추실 텐데 숫자를 하나 얘기해 주시면 그 숫자 번째에서 육 스페이드가 나올 거예요.
네. 아,
합니다.
십팔 고르지 마세요.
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십팔 고르지 마세요.
마술사.
어떻게 알았지?
십팔 고르지 말라고. 열여덟 고르지 말라고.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열여덟 번째
열여덟 번째?
네, 카드
카드를 구독.
가요?
숫자 안에 한번 세주시면 네,
어, 가! 여기서부터 가요?
네, 열여덟.
뒤집어, 뒤집어줘야죠.
아, 일, 이, 삼, 사, 어, 이게 밑장 빼기도 안 되는 거예요.
일, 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열여덟. 아!
그 카드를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거기다 요거를 사인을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중요한데 여기다가 사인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여기다가? 아, 제가, 제가?
네.
<laughs> 사인에서도 말 많으시다.
음, 궤도. 아, 그러니까 자꾸 쓰면 자꾸 말, 이 아재들 특징이야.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는 못 따라해.
그쵸?
이건 뭐 따라하거나 뭔가 하기가 뭐 말도 안 되죠.
네. 아.
일단은 카드에 사인을 했으니까 같은 카드나 아니면 지금 아까도 확인하셨겠지만 근데 지금 두 장이 없었죠.
음. 네.
네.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마지막으로 확인할게요. 일단 카드 보면 맨 위나 맨 아래에 지금 카드가 없습니다. 왜냐면 중간에 넣었거든요.
음, 음.
네.
지금 요즘에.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오! 와, 이거 진짜 안 보인다.
신기하죠?
진짜 안 보인다.
어. 중간에 한 번 더 집어넣고 이번엔 맨 위에 없습니다.
응, 없어, 없어, 없어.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어! 뭐야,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어.
와, 이거, 아니, 내가 진짜 지금 보고 있거든요?
중간에다 넣어. 어.
없, 없어, 없어.
중간에 중간에 있는.
봐봐. 없어, 없어.
하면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어? 뭐야? 근데 다시 위로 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제가 보내고 싶은 위치로 카드를 보낼 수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맨 위, 어, 맨 위 없죠.
다시 위로 와? 잠깐만, 지금, 네. 지금 메뉴 없어, 메뉴 없어.
근데
없죠, 없죠.
네.
뭐 예를 들어서 맨 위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맨 위로 가는 거고, 만약에 맨 아래로 가고 싶다 그럼 맨 아래로 가는 거예요.
응. 어.
그러니까 어디로든 제가 원하는 위치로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진짜로?
그래서 어, 다시 요번에 요번에 두 손가락만 쓸게요.
와. 다시. 지금은, 지금은 가운데 있지, 가운데.
어, 두 손가락만 쓸게요. 이렇게 이렇게 넣을게요.
지금 가운데 있어요. 지금 가운데 어디인지 봤어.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뭐지?
에이, 뭐야?
마지막으로 그 뭐야 한 번만 직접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아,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네.
예.
스페이드 육이라는 카드 한 번만 중간에 이제 마지막으로 넣을게요.
<clears throat>
중간에 넣을게요.
오!
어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저거 저건 것 같아요.
이거 하나, 하나 떨어져.
지금 맨 위에 이렇게 잡아주실래요?
<clears throat>
카드? 뭐 하여튼 중간에 들어갔고 지금 카드 없죠?
네.
그 다음에 위쪽에 올려주시고 위쪽에 올려주시고 그다음 정리해주세요. 여기다 올려주시고 정리해주세요.
올려.
그 다음에 신호 주세요.
아. 아, 또 올라, 또 올라왔어.
네, 신호 이렇게 줘야 돼요.
지금 보니까 또 올라온 것 같아, 느낌이.
네, 그 다음 보여주시면 돼요. <laughs> 아, 신기하다.
아.
혹시 이거 한 번만 도와주실래요? 섞어주세요. 그다음 섞어주세요.
요거 봐도 돼요?
네, 네, 보셔도 돼요.
혹시 모르니까.
뭐 세팅이나 뭐 이런 거 안 해놨어요, 그냥.
항상 검증에 검증, 재검증.
어.
여기에는 육스파가 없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다, 여기다 냅뒀어요.
아, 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당연한 얘기를 했네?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제 카드 지금 보셨듯이 검은색, 빨간색으로 잘 섞여 있고 여기는 카드들 중에 몇 장만 그냥 이렇게 쓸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검은색 한 네 장, 그다음 빨간색 네 장 쓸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그냥 내려주시면 돼서 그냥 랜덤하게 이렇게만 내려볼게요.
음.
빨간색 네 장, 검은색 네 장만 쓸 거예요.
검은색 내장. 네네네네.
그리고 나머지 보시면 지금 카드에 섞여 있는 거 한 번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냅둘게요.
아, 이렇게, 어, 어, 나, 나, 나.
그대로 냅둘게요. 세 번 보여드릴 텐데 이게 되게 신기하거든요. 지금 보면 검은색 네 장, 빨간색 네 장밖에 없죠.
음. 어, 랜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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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에.
섞어주세요. 뒤집어서 섞어주세요. 마음대로. <clears throat> 어떻게 하는 게 괜찮을까 싶어서 섞어주셨죠?
요거는 샷, 샷, 어, 이 충분히 섞었어.
그 다음에 이제 카드를 보면 지금 보면 누가 봐도 네, 굉장히 잘 섞여 있어요.
골고루 섞였죠? 예, 골고루 섞었어.
네.
그 다음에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막 섞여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놓고 기다리면 돼요.
네. 음. 아!
그럼 기다리면 네.
아, 이미 손이 한 육십 번 정도 움직였어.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검은색은 검은색대로 빨간색은 빨간색대로. 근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어.
중간에 제가 이렇게 손을 댔으니까.
중간에 너무 빨라서 손이.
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러면 진짜 천천히 할게요.
네.
보면 빨간색 한 장, 그 다음에 검은색 한 장, 그 다음에 빨간색 한 장, 검은색 한 장, 빨간색 한 장, 검은색 한 장을 이렇게 넣어드릴 테니까 섞어주세요.
응. 한 장. 빨간색 한 장, 검은색 한 장.
No.
이미 지금 육십 번 정도가 섞였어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다 내려놓고 기다리면 돼요.
카메라에 안 잡힌 것뿐이야.
조금 더.
아, 저 열심히 섞었어요, 지금.
네. 좀 기다리고 이제 카드를 보세요. 한 장씩 내려보세요.
잠깐만, 요게는 확실히 빨검 빨검이잖아.
맞아요.
네, 그, 보세요, 보세요.
이건 진짜 확실해요. 지금 제가 이건
맞아요.
보세요, 보세요.
봤으니까.
카, 카트했어, 커트했어, 커트했어.
네, 보세요. 한 장씩 내려보세요. 위에서부터.
확실히 커트했어. 빨!
빨간색,
다 빨이야, 또!
너무 무서워.
내가 진짜 집중하라고 했죠?
<laughs> 저,
<laughs> 네, 빨간색,
내가 집중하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설마. 예, 검은색 나올 거예요.
내가 집중하라고 했잖아.
빨간색,
<laughs> 내가.
빨간색. 그럼 당연히 이제 있는 네 장은,
아, 이거는 진짜 손이 너무 빠르니까 알 수가 없다. 내가 인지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빨간색 네 장, 검은색 네 장으로 이거 테이블에 아마 보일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
위쪽에서 찍으시든 아니면 어떻게 찍으시든 검은색 하나, 네.
음. 야, 한번 찍어, 위에서 찍어, 위에서 찍어줘.
이렇게 그 위에서 찍는 게 조금 더 아마 잘 보일 거예요.
정확하게. 이건 진짜 확실하다. 오케이, 진짜 확실하다, 이거.
그래서 지금 보면 검은색하고 빨간색하고
어, 진짜, 이거는 진짜다.
네.
완전히 지금 껌빨 껌빨로 지금 돼 있죠.
음, 확실해.
네.
지금 보면 껌빨 껌빨 한번 만져보세요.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진짜로 검은색 빨간색 맞죠?
확실해, 진짜 확실해.
껌빨껌빨, 네.
어, 진짜 확실해,
확실히 껌빨 껌빨.
맞습니다.
이거.
자, 그대로 뒤집을게요.
그대로.
집중, 집중!
네, 그 다음에 기다리면 돼요.
그 진짜 그대로다, 이거. 기다리면 안 되죠. 지금 이게 껌빨, 껌빨이거든.
기다리면
아!
기다리면 돼요. 두 분이 어쨌든 간에 근데 이 카드를 막 섞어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앞에 이제 여덟 장 가지고 왜 계속 그랬냐면
아, 진짜 안 느꼈, 안 느꼈는데?
네.
요게 분류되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나머지 카드를 이제 전부 다 보면 검은색하고 빨간색으로 모든 카드가
설마. 아, 거짓말.
이거 언제 했어? 이것도 언제 했어?
거짓말.
검은색하고 빨간색.
거짓말.
아, 그래서 사실 아까 이제 처음부터 이야기해 주셨던 게, 아, 이 친구는 손으로 카드가 진짜 한 몸이라서 무슨 카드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사실 그 생각을 저도 되게 어릴 때 했거든요.
와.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과학적인 지식이나 이런 건 없는데 제가 옛날에 어릴 때 카드를 만약에 중간에 있는 카드 중에 네 장을 외울 수 있으면 거의 모든 마술이 가능하겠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음. 음. <clears throat> 네. 음. 중간에 네 장을 음.
네. 그래서 한 번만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 하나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 장을 다 찾을 거예요. 예를 들어 A 얘기하시면 A 네 장을 찾을 거고, 뭐 육을 얘기하시면 육 네 장을 찾을 거고.
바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보는 순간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외워.
아니요, 보는 순간은 모르죠. 저도 마법사가 아니니까.
아, 지금 지금 모르는 지금 모르는 거.
지금 모르죠. 아니 근데 섞고 있으면 아무것도 모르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죠.
그 삼.
삼!
그러면 아니 근데 제가 마법사가 아니라 진짜 여기서 따다다닥 해서 삼을 찾으면 신기한데 물리적으로 완전히 불가능한 거라서.
제가 잡고, 제가 잡고 있어. 꼭 잡고 있어요.
아니요, 안 돼, 안 돼. 아예 안 돼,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이건, 이건 마술이 아니라서, 예, 제가 한번 볼게요.
아, 이거 드려야, 드리긴 드려야 돼. <laughs>
<laughs> 보면서 보통 이제 조커가 어디인지 한 번만 확인해 주실래요? 라면서 이제 봐야 돼요.
아, 이 와중에 다 외우는 거다, 지금 이 순서를.
네, 그죠.
다 외웠어, 다 외웠어, 다 외웠어.
네, 지금 다 외웠어요.
와.
와.
일단은 이렇게 하면 두 장을 찾을 수 있어요.
와.
그 다음에
와.
세 번째는 이렇게 하면 찾을 수 있고,
와.
와, 이걸 어떻게 찾아요?
그 다음에 아무 숫자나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이제 손이 딱 아는 거야.
일부터 오십이까지. 그러면 그 숫자 번째로 보내볼게요. 마지막 한 장.
저는 그러면은 이십이!
이십이. 내려놓고 할게요.
네.
잘 보세요.
음. 어.
아, 잠깐만. 확실히 맞는지를 모르겠어서 아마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와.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번째.
<gasps>
하...
근데 이게 저 이제 열세 장이 돼요.
이렇게 하는 거죠.
모양 하나를 전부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 제가 한 오 년 더 있으면 진짜 오십이 장 다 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 오십이 장을 마음대로 다 넘기겠네요, 그러면.
근데 지금까지는 열세 장까지 돼서 한번 보실래요?
어.
열세 장 한번, 한번 섞어주세요.
열세 장.
이게 딱 지금 한 구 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나이가 그러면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여덟 살입니다.
와, 저보다, 저보다도 엄청 동생이야.
마술. <laughs> 네.
와, 근데 벌써 이렇게 잘하시면은.
근데 이게 방송 때 해본 적이 없어서 하...
야, 이거를 다 외우신다고 순간적으로? 와.
엄청 어렵다. 해볼게요.
음.
첫 번째
오.
중간중간 들어오겠죠?
음.
그래서 음,
와.
어, 아, 잠시만요.
아, 탁탁 잡, 잡네, 공중에서. 와. 와.
와, 말도 안 돼.
오! 죄송해요.
아유,
헷갈렸다.
저 떨어진 건 아니겠죠?
아마 근데 지금 한 장 더 찾으면 다 찾은 걸걸요?
음.
그래서 아마 다 찾았어요.
음. 와.
와.
맞을 거예요, 아마. 그죠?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트릭을 알아도 못한다. 트릭이
와,
이거 근데
없으니까.
이거는
그래서 세계에서 저밖에 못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네 장 만드는 것도 알려줘 봤는데 아무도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와, 이것만 잘해도 충분히
와.
아.
괜찮겠구나 하다가 아까
그냥 인간 카드인 거야. 인간 bicycle.
<laughs>
김 bicycle.
그래서 오늘 요거 요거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이름이 되게 귀엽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초전도체요.
어.
오, 진짜?
<laughs> 어.
<laughs> 그래서 특별한 능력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사요.
그다음에 총을 가져와서
어, 왜 섰지, 근데?
음.
쏘면
어머!
아, 이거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했어. 봐봐.
어?
이거를 잘 잡으면 돼.
꽉 잡으면 돼요.
아, 진.
사실 꽉 잡으면 돼요.
헛!
그다음에 누가 총으로 쏘면 <laughs> 할 수 있죠, 누구나.
우와! <laughs> 우와! 우와!
그래서 이 친구를 잘 잡아서
이건 돼, 이건 돼, 이건 돼.
네?
잘 말아요. 끝부분을 잘 마는 게 중요해서 잘 말아서
어.
잘 말아서?
주머니에 있는 마법의 가루를 여기다 이렇게 뿌립니다.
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없어졌지, 없어졌지, 없어졌지.
아니, 안 없어져요.
아, 안 없어졌어, 안 없어졌어, 안 없어졌어.
<laughs> 아직 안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없어질 텐데 진짜 신기하게 없어질 거거든요.
응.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없어지고 뒤쪽으로 이동하는데 보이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까 있었는데?
음.
잠깐만, 아까 있었는데?
어?
절로 들어갔어요.
근데 심지어 튀어 올랐어요.
영상 판독. 어, 뭐야, 뭐야?
너 뭐, 뭐, 어? 어? 진짜 살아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이거는, 이거,
초전도체야.
초전도체
이거는 과학이다. 이거는 과학이다.
자석이나 뭐 이런 거 없죠?
왜?
위쪽이나 안쪽.
야, 이거는 과학이다. 이건 과학이다, 이거 확실해. 이거, 이거는 잠깐만.
어머?
이거는 압력을 이용한 거 아닐까? 잠깐만.
압력은 아닙니다. 왜냐면 이거 열어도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움직이다 보면
아니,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이거는 장력이 있어요.
초전도체라서
분명히 어떤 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뛰다가 얘가 타이밍이 되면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아, 들어갔네요.
오, 뭐야, 뭐야.
아, 그래서 저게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카드로 바뀝니다.
네?
욕해도 돼요? <laughs>
<laughs> 어, 처음이 어렵지. <laughs> 아니, 언제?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아, 오늘 나오신 소감 어떠셨습니까?
아, 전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광복절 특집 마술쇼였습니다. 또 재밌는 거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길게 했고요. 인사 시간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